시작. 사고의 전환. 다시 한번 읽겠어요. 시작. 사고의 전환. 성령의 사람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부제는 무엇이라고요? 사고의 전환. 여러분들 잘못된 사고가 전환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 교회 형제들에게, 우리 교회의 자녀들이 가지고 있던 잘못된 생각들이 성경에, 성령에 의해서 바뀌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구원받으셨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구원받으셨다면 여러분에게 있어서 구원 사건은 무엇입니까? 다 같이 한번 일 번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은 우리를 위한 구원 사건이다.
아주 잘 읽었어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은 우리를 위한 구원 사건이다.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삶, 삶은 좀 가르침이죠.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 그리고 그 가르침을 몸으로 체현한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예수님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찬 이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부활시킴으로 예수님께서 오르셨다라는 것을 보이셨지요. 이 부활을 목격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르셨음을 깨닫고 예수님이야말로 인간의 궁극적 문제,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진정한 메시아이다라는 사실을 과감히 외쳤습니다. 이러한 외침이야말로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진정한 복음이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궁극적인 문제, 죄의 문제를 치유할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의 문제는 죄의 문제예요. 우리의 문제는 돈의 문제, 욕망의 문제, 잠의 문제, 노는 문제, 에스엔에스에서 발생하는 문제, 머릿속에서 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궁극적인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할렐루야.
네.
바로 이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하셨다는 것이지요. 이러한 복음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핀 성령의 사람들로 인하여 유대 공동체에 점점 점점 스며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대 공동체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침투를 막아야 할 것으로 보았고, 그중 가장 율법에 밝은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 그의 제자들 가운데 우리의 관심을 끄는 사람이 있었는데, 우리 지난주에 살폈던 대로 이 스데반, 스데반을 이렇게 돌로 쳐 죽일 때 한 사람 앞에 옷을 던지고 이 사람이 묵묵히 이 장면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니까, 스데반이 복음을 전할 때, 아, 내가 잘못했다, 아, 내가 부끄럽다, 이런 것이 아니라 너는 얼마나 깨끗하냐, 너는 얼마나 잘났느냐 하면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려고, 돌 쳐 죽일 때 이 광경을 목격하고 있던 한 사람, 이 사람에게 옷을 던지면서 지켜봅니다. 이 사람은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고, 이 사람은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었으며, 이 사람은 유대 최대의 석학 바리새인 가말리엘의 제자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누구입니까? 다 같이 누구라고요? 바울. 고맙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누구요? 바울입니다. 히브리어로 또 사울이라고 불리우는 바울은 길리기아 지역 다소에서 태어났습니다. 바로 이 다소, 다소, 아, 바로 이 다소라는 지역에서 태어났습니다. 길리기아 다소라는 곳에서 태어났고 어릴 때부터 유대석학 가말리엘로부터 율법을 배웠습니다. 율법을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잘 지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언젠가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면 내가 내 공동체에서 내가 영향을 미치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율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야 라는 확신을 가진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보다 내가 베냐민 지파 사람이야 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온 정통 유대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게도 고민이 생겼어요. 바로 그 고민이 무엇이냐? 유대 공동체에 큰 바람을 일으켰던 나사렛 출신이라는 나사렛 출신 예수라는 사람이 유대 종교 지도자와 로마 재판에 의해서 로마의 정치범으로 판결받아서 십자가에서 죽었는데 그 예수가 부활했다. 그를 정죄한 율법이 옳지 않고 예수가 옳았다. 그 예수가 메시아라는 운동이 이곳저곳에서 유대 지역에서 확장되고 있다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로마 시민권자이면서도 유대 종교 지도자 반열에 서 있는 바울은 예수와 같이 무리를 선동하고 다니는 사람에게 원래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바로 이 광경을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스데반이 얼굴빛이 하나님의 영광같이 빛나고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이 사람들을 원망하지 않고 죽는 모습을 유심히 지켜본 바울, 이게 심상치 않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을 홀려도 완전히 홀리게 하고 사람을 미쳐도 완전히 미치게 하는 거구나 라고 바울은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 율법에 열심히 있는 바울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계속해서 나사렛 이단, 나사렛 예수의 운동이, 이런 이단 운동이 유대 전역에 퍼지고 어떤 사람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까지 원망하지도 않고 주여 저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에 빛이 나는 이런 완전한 미친놈들, 이런 사람들을 믿고 다니는 사람들을 지켜보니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겠는데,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열심히 지키는데 이런 하나님의 율법을 훼손하고 하나님의 율법과는 전혀 다르게 사는 사람들, 율법이 정죄한 예수가 옳았다고 말하는 이 거짓말쟁이들, 거짓말쟁이 집단들, 이런 사기꾼 집단들을 내가 없애겠다. 이거는 민족의 문제다. 민족의 암덩어리다 라고 생각해서 열심을 가지고 이 사람들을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다닙니다. 어떠한 열심을 가지고? 바울은 율법에 열심이 있었어요. 어떠한 열심이 있었을까요? 바로 비느하스와 같은 열심입니다. 우리 세 번째 여러분들 크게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야 돼요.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도 우리와 같은 인간인지라 이방 여인이 더 예쁘게 보이고 더 그럴싸하게 보이고 화장을 잘하는, 그리고 토착 문화가 있는 여인이 더 예쁘게 보여요. 그래서 자신들의 민족과 결혼해야 되는데 이방 민족과 결혼해요. 그러자 그 이스라엘 진영에 그 전염병이 퍼지자 비느하스가, 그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두 남녀를 그냥 성관계를 하고 있는, 막사에서 성관계를 하고 있는 두 남녀를 한 창에 찔러 죽인 사건, 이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염병으로 싸그리 몰살시키려다가 하나님께서 비느하스 때문에 참는 이 사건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 십사 년 시월 달에 설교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비느하스와 같은 열심으로 이 이스라엘을 좀먹는 이런 나사렛 이단, 나사렛 이단, 나사렛 예수라는 이단을 믿는 사람들이 무리가 늘어나자 이 사람들을 박해하고 이 사람들을 죽이고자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에서 허락을 받고 즉결 처형해도 좋다라는 이런 판결을 받고 바울이 열심을 가지고 이제 비느와, 비느하스와 같은 열심을 가지고 율법의 저주를 받아 죽은 자를 섬기고 율법이 옳지 않다 여기는 나사렛 이단들을 제거하러 기세 등등하여 다메섹으로 갑니다. 다메섹으로 갑니다. 비느하스와 같은 열심을 가지고요. 그 비느하스와 같은 열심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강한 빛이 그를 비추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실 때 볼 수 있는 현상이었습니다.
그 현상이 바로 사울이라 이름하는 바울에게 나타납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는 바울을 아마 히브리식으로 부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사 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잘 읽었어요. 다시 한번요. 시작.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말합니다. 사울은, 바울, 또 히브리식으로 이름하면 사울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율법에 대한 열심으로 율법이 오염되는 것을 막고자 율법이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나사렛 예수라는 이단을 믿고 있는 사람들을 박멸하러 가는데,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나타나신 현상 가운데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환상 가운데 나의 기다리시던 주님이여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의 생각과는 달리 사울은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으로 계시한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해야 될 것만 오히려 자신이 생각된 음성이 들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여러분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니라. 다시 한번 시작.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니라.
열심히 율법을 지키겠다고 열심히 나사렛 이단들을 제거하러 다메섹으로 가던 이 사울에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사울은 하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당신은 내게 하나님으로서 나타나는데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했는데 그 사, 사울은 하나님이 너 고생한다. 너 율법을 깨끗하게 지키고자 고생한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이런 음성이 들릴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은 어떤 음성이 들렸을까요? 다섯 번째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니라 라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히브리식으로 사울이라고 불리우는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율법을 오염시키고 나사렛 예수가 율법이 그르다라고 말했던 그런 율법에 대한 이단들을 척결하러 비느하스와 같은 열심을 가지고 율법을 훼방하는 무리들을 처형하러 그 사람들을 핍박해서 죽이려고 가는데, 예수님은, 바울은 초기 교회를 핍박하러 가는데 예수님은 바울로, 바울에게 그 자신을 핍박한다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갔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자신을 핍박한다고 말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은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핍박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러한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렬한 빛을 목격한 사울은 삼 일 동안 눈을 뜰 수 없게 되어 강렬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경험하게 되자 삼 일 동안 눈을 뜰 수 없게 됩니다. 이 삼 일 동안 많은 것을 생각하였을 법합니다. 그 삼 일 동안 그에게 사고의 전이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진 율법의 기준으로는 내가 오히려 내가 가진 율법의 기준으로 내가 오히려 하나님의 보내신 자 그리스도를 핍박하였구나. 아, 이 예수님이야말로 이사야서에 보이는 고난당한 메시아였구나 라고 자신의 잘못된 생각들, 자신의 정치적 메시아 사상을 버리고 그 고난당한 메시아의 의미를 진정으로 깨닫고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로 하여금 안수하여 그를 치료하도록 말씀하십니다. 이때 아나니아는 하나님, 이 바울이라고 한 사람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온 사람입니다 라고 요나와 같이 하나님께 그는 우리를 박멸하러 온 사람임을 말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아나니아의 관점과 달랐습니다. 우리 여섯 번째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읽겠습니다. 시작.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잘 읽었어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나니아는 말합니다. 하나님, 이 바울이라는 놈은 예수 믿는 자를 죽이려고 오는 수사관이나 집행관 같은 사람입니다. 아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관점은 아나니아의 관점과 달랐어요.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어, 민족과 임금들과 또 이방인들에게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십시오. 아나니아가 에, 바울에게 안수기도하자 그의 눈이 강렬한 햇빛으로 보아서 눈이 먼 눈이 치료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어나 세례를 받고 회당에 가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선택된 자, 그를 통하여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는 새로운 원동력을 얻을 수 있었을 뿐 아니라 보편적 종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예, 오늘 말씀 네 가지로 요약합니다. 여러분, 일 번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읽겠어요. 크게 시작. 자기가 옳다고 생각한 바가 전부가 아닐 수 있다는 사실. 일 번 다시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자기가 옳다고 생각한 바가 전부가 아닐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여러분이 옳다고 생각한 바를 믿으면 안 돼요. 그것이 전부가 아닐 수도 있어요. 바울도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예수님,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님을 핍박하러 갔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갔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믿는 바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을 붙잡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네.
아멘.
네.
높은 사람이 보는 거랑 낮은 사람이 보는 거랑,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이 보는 거랑 밑에 있는 사람이 보는 거랑은 차이가 나요. 관점에서. 그런데 자기가 보는 것이 절대 옳다라고 해버리면 이 시대의 윤리에 맞지도 않고 또 어, 굉장히 대화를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한 바를 계속 의심하면서, 자기를 의심하면서, 남의 말을 의심도 하세요. 하지만 자기를 의심하면서 자기에게 확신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확신을 두고 교회에 확신을 두고 말씀에 확신을 두는 귀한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네.
두 번째 있겠어요. 크게 한번 읽읍시다. 시작. 교회를 핍박하는 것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과 동일시 될 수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읽어요. 시작. 교회를 핍박하는 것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과 동일시 될 수 있다는 사실.
바울은 바울은 비느하스와 같은 열심으로 율법을 훼손하고 또 율법이 그르다, 아니면 또 초기 교회 공동체를 핍박하러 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합니까? 나는 내가 박해하는, 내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 있어도 교회를 핍박해서는 안 됩니다. 할렐루야.
네.
교회를 핍박해서는 안 돼요. 물론 이건 이, 이 말씀으로 뭐 목사님이 파렴치한 죄를 짓고 검찰 수사를 안 받으면 안 돼요. 나쁜 짓을 하는 목사님들이 많이 있다는 정보가 있는데, 예, 참 그런 것 때문에 일반적인 목사님들이 많이 피해를 보고 있어서 많이 슬픕니다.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들, 이 바울이 율법에 대한 열심으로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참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공동체인 교회를 핍박하러 갈 수 있다는 것. 여러분이 신앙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께 큰 범죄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나름대로, 여러분이 나름 기준으로 산다는 것이 하나님을 굉장히 무시하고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읽겠어요. 시작. 하나님의 관점은 우리의 관점과 다르다는 사실. 잘 읽었어요. 시작. 하나님의 관점은 우리의 관점과 다르다는 사실. 여러분은 스스로 아, 나는 요즘에 고등학생들 소원이, 이제 중학생들 소원이 다 공무원으로 바뀌었답니다. <laughs> 거의 다 획일화됐답니다. 우리 병, 우리 장병들이 십오 급 공무원이신데 <laughs> 다 군대 오면 되겠네요. 어쨌든 어, 우리 어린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